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딩기 입니다. 오늘은 신청곡 중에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어, 파카 우리 이누기의 곡을 한번 준비를 해 봤는데, 커뮤니티에다가 신청곡 하라 그랬더니 파카 신청곡 좋아요가 내 글 좋아요보다 더 많아. 이게 말이 돼? 아, 파카 인기 뒤지게 많네. 그래서 오늘 한번 준비해본 플라워 댄스 꽃춤 한번 준비해봤는데, 사실 이 곡이 애쏘보자들 우리 딩기딩 정신에 굉장히 맞지 않는 핑거스타일 곡이기도 하고, 그리고 아무리 알려줘 봐야 안 돼, 안 돼. 근데도 이제 치고 싶은 우리 애쏘보자의 마음, 이누기의 마음을 알기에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지 아니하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서 오늘은 플라워 댄스 한번 맛만 보고 쏘보자분들이 마스터가 좀 됐다 그러면 이십 부작에 걸쳐서 아주 상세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려보려고 하는데, 대부분 애쏘보자분들이 이제 제대로 코드도 못 잡는 걸로 알고 있는데 눈과 귀는 애지게 높아가지고 아주 멋있는 건 애지게 하고 싶어해. 이래서 오늘 플라워 댄스 맛만 볼 수 있게 한번 준비를 해 봤는데, 파카 어떻게 기타 실력 좀 많이 늘었어? 한번 좀 들려줄래? 아, 아, 아. 요 정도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대부분의 애쏘보자분들을 포함하여 파카도 대부분 다 요 정도 실력이겠거니 하고 강좌를 한번 진행해 볼 텐데, 자, 첫 번째 코드! 자, 사카포를 요렇게 딱 끼고 어떻게 칠 거냐. 아주 싼싸니 싼싸니. 오늘 내가 볼 때는 인트로만 하다가 영상 끝날 것 같아. 하나, 둘, 셋, 넷. 네 번째 첫 번째 손가락에 가고, 하나, 둘, 셋. 세 번째, 두 번째 빡큐 손가락에 가는 거예요. 알겠니?
천천히 하나씩.
어, 뭐 이, 이거보다 더 천천히 해야 돼? 아니, 이거보다 더 천천히 하면 못 자. 하나, 둘, 셋, 넷. 됐어? 어? 됐지? 요렇게 하나, 둘, 셋. 요렇게 요렇게 두 개 딱 잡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 번 줄 삼 플랫에 딱 요렇게. 요게 첫 번째 자세. 뭔가 지금부터 난항이 좀 시작되지 않습니까? 엠지와 검지로 오 번, 사 번. 그 다음에 약지로 이 번. 딱 해서 사, 오, 이를 쳐줄 거예요. 어떻게? 소리 어때? 소리, 소리 딱, 소, 소리 딱 지금 들어보면 꽃, 플라워 약간 냄새 나잖아? 여유가 생기면 뾰로롱 쳐도 되는데 우리 에이스보자분들은 그냥 땡기세요.
이렇게. 그 다음에 딴, 그 다음 뻑큐로 삼, 일, 삼, 이, 삼, 사, 삼. 요렇게 어, 요렇게 쳐주면 약간 냄새가 내지요?
어, 어, 진짜 피 나올 것 같아. 진짜 잠깐만, 잠깐만 회복 좀 하자.
야, 피 날 정도로 연습해야지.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니? 어? 열심히 쳐야지. 요런 느낌으로. 요렇게. 그럼 두 번째 코드 새끼손가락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 번 프렛의 다섯 번째 칸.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하나, 둘, 셋, 넷. 사 번 줄에 네 번째 칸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. 삼 번 줄에 두 번째 칸. 요렇게 세 개만 딱 잡고 아까랑 똑같이 이, 사, 오 치고 삼. 뻑큐로 일, 삼. 그 다음에 바뀌어서 요렇게 코드 일, 이, 삼, 사 요렇게 딱 해서 이, 삼, 사, 삼 이어보면 요렇게 연습하면 왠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? 요거를 잘 찢어야 돼요. 요걸 잘 찢으려면 엠지 손가락이 뒤에서 이렇게 따봉 모양으로 눌러줘야 손이 좀 많이 벌어지겠죠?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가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일곱 번째 오 번, 그 다음에 사 번 이렇게 두 개 해서 일곱 번째 칸 해서 어떻게 쳐? 육 번, 이 번, 삼 번 줄 같이 처음에 튕기고 사, 일, 사, 이, 사, 오, 사. 오케이? 천천히 다시 요렇게 치면 되겠죠? 그 다음엔 그 자세 그대로 붙이고 다시 이, 삼, 사, 일, 사. 다시 아까 그 코드로 돌아가서 이, 삼, 사, 삼. 이것도 이어보면 이렇게 치면 뭔가 인트로 같은 향기가 난다, 난다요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도 다시 똑같이 처음으로 다시 돌아와서 요것도 다시 또 두 번째, 그리고 여기도 다시 또 돌아와서 마지막 일곱 번째와 아홉 번째, 아홉 번째 이 번 줄, 아홉 번째 삼 번 줄 해서 육, 삼, 이를 이렇게 끝내주면 끝내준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이러면 인트로가 완성이 됐죠? 인트로 처음부터 끝까지 쳐보면 요렇게 인트로를 요렇게 치면 되는데, 어떻게 인우가 어? 어떻게 도움 좀 됐어?
어, 도움이 됐어요. 아니, 이게 도움이 되네.
그래, 당연하지. 야, 도움이 안 되면은 그게 사람이야! 야, 이것 이렇게 해줬는데 이해 못하면 그거, 야, 그게 파카냐 엄준식이지. 어쨌든 간에 그래도 뭐 도움이 됐으면은 뭐 다행이고. <laughs> 또 뭐 궁금한 거 없지? 또 궁금한 거 있어?
아니, 그 혹시 자신 있는 노래 하나.
아, 자신 있는 노래? 자신 있는 노래, 난 사실은 다 자신 있긴 한데 뭐 기존에 있는 곡을 좀 하기는 조금 좀 자존심 상하고, 어, 인욱이를 위해서 노래 한 곡 자작곡 한번 만들어 볼까? <clears throat>
아,
인우가 플라워 댄스 치고 싶으면 로랄 시간 반만 쪼개서 연습하면 돼.
아, 아니 진짜 장, 아니 진짜 장난 아닌데요, 진짜로? 지렸다. 아니 그러면은 너에게난 한번 될까요?
아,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장난해? 따라라라라라라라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사랑이 되고. 어때? 이게 picture야. Everybody say big picture. 딱 요렇게, 어? 요렇게 하면 되지. 자, 요렇게 뭐 플라워 댄스 인트로만 잠깐 연습을 해봤는데 아무쪼록 좀 연습 좀 많이 뭐 해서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어. 인우가 화이팅, 화이팅 하자.
네, 아유, 고맙습니다.
음.
아유, 큰 가르침 받았습니다.
아, 그래. 열심히 연습하고, 어? 다음 이 편에서 또 만나자고요. 모두들 안녕!